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작가 이은경입니다. 오늘도 제가 무슨 말 드릴지 아시죠? 네, 운동하고 독서하고, 네, 잘하셨을 거라고 생각해요. 이제 제가 매일 영상에서 이런 말씀 드리니까 안 하려다가 그래도 하게 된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좀 찔려서 10분이라도 책 읽었어요. 이렇게 <laughs> 연락 주시는 분들이 계셔서 너무 뿌듯하더라고요. 그렇게 우리 같이 건강해지고 같이 성장하고 그랬으면 좋겠어요. 운동과 독서는요, 죽을 때까지 우리가 건강해야 우리 자식들이 고생 안 하잖아요. 네, 그렇게 건강한 우리, 그리고 또 정신적으로도 건강한 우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린 엄마니까요. <laughs> 그죠? 네. 엄마라는 게 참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데, 네, 우리 같이 엄마들끼리는 또 서로 통하는 거 있으니까 잘 아실 거라고 생각해요. 잘 듣는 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잘 못 들어요. 요즘 아이들이. 단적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너무 못 들어요. 그래서 교실이 점점 엉망이 돼가요. 네. 그리고 아이들은 점점 불만이 쌓여요. 그럴 수밖에 없죠. 말을 하면요, 자기가 말할 때 항상 누가 들어줬었거든요. 언제든 내가 하고 싶은 말을 하면 불쑥 꺼내면 엄마든 아빠든 주변 친구든 유치원 선생님이든 다 잘 들어주셨을 거예요. 왜? 하면서 이렇게 들어주잖아요. 말해, 말해, 말해 이러잖아요. 그죠? 근데 학교는 그럴 수 없어요. 그렇지 못해요. 네, 현실적으로 불가능하고요. 그렇게 한 명씩의 말을 다 귀 기울여 들어주다가는요, 교실이 난리가 나요. 모든 친구들이 다 피해를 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경청을 하는 거에 대해서 참 강조를 많이 하는데요. 제가 이렇게 교실에서 친구들을 만나보고 또 주변의 아이들을 만나고 저희 아이들을 키워보면서 느끼는 거는요, 경청은 참 미덕이고 좋은 것이다. 그리고 상대를 향한 배려다 라는 정도가 아닌 것 같더라고요. 네. 조금 과하게 말씀을 드리면요, 경청은 능력이에요. 그것도 잘 듣는 게 능력이에요. 잘 듣는 것도요, 노력해서 더 잘 들을 수 있게 처음엔 습관 정도로 가고요. 나중에는요, 잘하는 하나의 특기가 돼야 돼요. 그리고 잘 못 듣는 친구들 있죠. 말을 하려고만 하는 친구들. 잘 듣지 못하는 친구들은요, 경청을 못하는 거예요. 그거는. 네, 하나의 능력이 부족한 거라고 생각하면 좋을 만큼 경청은 너무나 중요한 거예요. 특히 교실 생활에서는요, 단체 생활이잖아요. 그리고 선생님이 모든 수업을 하든 발표 수업을 하든 간에 기본은요, 수업을 이끌어 가시고 수업을 설계하신 담임 선생님의 말씀을 듣는 걸로 모든 수업은 시작이 돼요. 일단은 들어야지만 돼요. 근데 경청을 못하는 친구들, 즉 경청을 하는 능력이 떨어지는 친구들은요, 그걸 듣는 걸 너무나 힘들어해요. 그리고 선생님이 하시는 말씀이 있으실 때, 말씀을 하실 때 그냥 무조건 떠오르는 대로 일단 자기가 말을 해야만 직성이 풀려요. 왜냐? 집에서 그렇게 했었거든요. 내가 엄마 말을 쭉 듣다가 아빠 말을 듣다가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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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자기가 끼어들면 엄마 아빠가 모든 대화를 멈추고 자기 이야기를 들어줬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언제든 내가 말하고 싶을 때 생각나면 바로 그때 이야기를 해도 된다, 이야기를 그렇게 하는 거다라고 아마 생각하고 있을 거예요. 거기에서부터 갈등이 시작이 돼요. 교실에서 이제 어머님들이 학교를 보내보시면 아시겠지만 담임 선생님이 참 이건 아우 정말 마음에 안 들어 <laughs> 라고 생각되는 부분 있으시죠? 있으시죠? 그런데 이제 마음에 안 들어도요. 마음에 안 들어도 우리 엄마들 마음은 어떠냐면요. 선생님이 막 굉장히 내가 좀 젊은 선생님 원했는데 나이 드신 분이 만났어요. 혹은 난 좀 연세 있으신 분이 좋은데 너무 어린 선생님이 담임 선생님이 됐어요. 그럼 일단 탐탁치가 않죠. 그런데 그런 이제 외적인 거에서 일단 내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 하더라도요, 우리 선생님에 대해서 눈에 하트가 나오고 우리 선생님 너무 좋아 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 결정적인 순간은요, 우리 아이를 예뻐해 주시는 모습을 볼 때예요. 그리고 내가 생각하기에, 우리 아이가 생각하기에 좀 편애한다라고 생각될 만큼 우리 아이를 예뻐해 주시는 걸 엄마가 느끼고 아이가 느끼면요, 이 선생님이 못생겼건 예쁘건 목소리가 크건 작건 뚱뚱하건 아니건 아무 상관이 없어요. 남자건 여자건 젊건 늙었건 아무 상관없고요. 우리 애 예뻐해 주시면 나한테는 최고의 선생님인 거예요. 그게 엄마 마음이거든요. 당연한 거예요. 당연한 건데 아무리 훌륭하고 예를 들어서 정말 훌륭해서 전국으로 명강의를 다니시는 담임 선생님, 옆반 엄마들이 다 부러워하고 우리 학교에서 정말 서로 그 선생님 반에 되고 싶어서 정말 너무너무 그렇게 인기 최고인 선생님이라 하더라도요, 그 선생님이 우리 아이를 그다지 예뻐하지 않으시고 조금 느껴지기에 서운하다라고 할 정도의 어떤 그런 약간 차별 대우를 받잖아요. 그러면 그분이 아무리 훌륭하신 선생님이어도 나에겐 아무 상관이 없어요. 그냥 난 선생님이 싫어요. 서운해요. 야속해요. 그러면서 나도 모르게 선생님의 어떤 좋은 점을 봐도 좋아 보이지가 않아요. 그렇게 되는 게 사람 마음이고 특히 엄마 마음이에요. 근데 이제 그 선생님이 우리 아이를 예뻐한다, 예뻐하지 않는다 라고 생각할 때요, 그 기준이 나름 있어요. 그래서 엄마들이 그냥 느낌으로만 생각을 하는 게 아니거든요. 느낌으로만 판단하는 게 아니라 어떤 일들이 쌓이고 쌓여서 결과적으로 우리 선생님은 우리 애를 좀 예뻐하시는 것 같아 라고 느끼거나, 결과적으로 우리 선생님은 우리 애는 별로, 예뻐하시지 않아. 우리 애는 조금 지금 차별당하고 있는 것 같아 라고 느껴지는 이유가 뭐냐면요. <laughs> 선생님이 우리 아이가 말씀을 드릴 때, 우리 아이가 어떤 이야기를 했을 때 그거에 대한 반응을 어떻게 해주시냐에 좀 달린 경우가 많아요. 예를 들어 볼게요. 아이가 그런 얘기를 할 거예요. 학교에서 있었던 일을 이야기할 때 엄마 나 이런 이런 얘기를 선생님한테 말씀을 드렸는데 선생님이 조용히 하라고 하셨어. 다른 대답, 더 훌륭한 대답, 더 감탄하거나 리액션이 크거나 이런 대답, 맞장구를 쳐주시고 이런 대답을 원했는데 선생님이 조용히 하래 라고 했다고 할게요. <laughs> 엄마 되게 서운하고 황당하시죠? 아이가 용기를 내서 말씀을 드렸을 거고 아이가 말씀을 드렸을 때는 예상했던 그리고 기대했던 반응이 있을 텐데요. 선생님이 조용히 하래 라고 했어요. 그게 처음 한 번은 뭘까 싶은데요. 그 일이 몇 번 반복이 되잖아요. 엄마 내가 또 우리 주말에 동물원 갔던 거 말씀드렸는데 얘기했는데 선생님이 조용히 좀 하래 라고 또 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서운하시죠? 엄청 서운할 거예요. 그리고 선생님이 우리 아이를 탐탁치 않게 생각하시나 예뻐하시지 않으시나 보다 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어요. 그게 몇 번 반복이 되잖아요. 그러면서 엄마 마음이 복잡해집니다. 왜 우리 아이는 왜 어쩌다가 선생님한테 찍혔을까? 우리 아이는 왜 저런 선생님은 왜 저런 반응을 하시지? 우리 아이가 뭐 잘못했나? 우리 아이가 뭐 때문에 저렇게 저런 서운한 반응을 <laughs> 받았지? 라고 생각하면서 이제 엄마들은 생각이 복잡하죠. 그러면서 아이의 어떤 그런 상황, 전체 상황은 알 수가 없으니까 선생님이 조용히 하래 라고 했던 그 말에만 계속 꽂혀서 이제 선생님한테 서운함을 뭉게뭉게 키우는 거죠. 그런데요, 어떤 경우일 수가 있냐면요. 100%는 아니에요. 그런데 이제 교실에서 그런 일을 많이 저 역시 조용히 하라는 말을 했던 사람으로서 상황을 설명을 드리자면요. 한참 설명을 하고 있는 쉬는 시간에 따로 와서 이야기한 게 아니고 또 내가 그 아이한테 어떤 일이 있었니? 라고 물어봤을 때 발표를 시켜서 일어난 일이 아니고요. 선생님이 설명하고 있는 반 친구들 전체에게 설명을 하고 있는 그 시간에 아이가 손도 들지 않고 갑자기 끼어들어서 자기가 하고 싶은 말을 마구 이제 쭉 늘어났을 수 있어요. 그러면 선생님 입장에서는요. 그럼 이따가 일단 조용히 하고 이따가 지금 설명이 끝난 다음에 다시 이야기해줘 라고 하거나 그 이야기는 지금 내용과는 관련이 없으니까 좀 조용히 해줄래? 라고 이야기를 했을 거예요. 저는 그렇게 말을 했어요. 그렇게 하는 게 훈련이라고 생각했고 교육이었어요. 왜냐, 말하기 듣기잖아요. 네, 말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요. 선생님이 설명할 때 듣는 게 공부였어요. 그건 공부가 맞아요.
그런데 아이는 이제 좀 민망하고 서운한 마음에 집에 가서 엄마 내가 동물원 갔던 얘기했는데 선생님이 조용히 하래 라고 전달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그 상황, 전체 상황을 모르는 엄마 입장에선 당연히 서운할 수 있고요. 선생님께서 굉장히 아이한테 큰 무안을 줬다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사실 여기에서 더 무안함을 겪은 거는 교사죠. 한참 모든 친구들에게 설명을 하고 있는데 친구가 그냥 다짜고짜 끼어든 거예요. 근데 이런 친구가 한두 명이 아니에요. 그걸 <laughs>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친구들이 점점 인내심이 좀 줄어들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는 이제 스마트폰 사용이 과해지면서 친구들이 인내심이 많이 부족해졌어요. 기다리고 할 거 없이 그냥 바로바로 게임을 켜서 게임만 하면 되니까, 그리고 원하는 영상을 내가 누르기만 하면 나오기 때문에 뭔가를 기다리는 거에 친구들이 굉장히 불편해해요. 그리고 조금 기다리는 시간도 굉장히 지루하게 느끼고요. 이래서 선생님이 말이 끝나기를 기다리거나 친구의 말이 끝나기를 기다리는 것 자체를요, 우리 친구들이 잘 못해요. 점점 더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요, 이걸 못하는 친구들이 이제 듣기를 잘 못하고, 그래서 대화가 점점 되지 않아요. 왜냐하면 대화를 하고 있으면 그 친구가 상대가 어떤 이야기를 하고 있는지 주의 깊게 들어야 되는데, 이게 귀에 안 들어오는 거예요. 내가 말하고 싶은 생각만 하는 거예요. 내가 말할 거 있는데 라고 이 생각만 계속하다 보니까 이 친구가 어떤 말을 했는데 그거에 대한 대답은 하지 않고 내가 하고 싶은 말만 계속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친구들 사이에 대화가 되지 않고, 또 선생님이 전체 수업 시간에는요, 전체 친구들을 향해서 어떤 활동 내용을 지시, 즉 활동 내용을 설명할 때가 굉장히 많아요. 거의 선생님은 설명을 해주고 그거에 따라서 기억을 하고 그 사항을 기억하고 친구들이 활동을 하는 식으로 많이 이루어지는데요. 선생님 설명할 때 이게 듣기는 하는데 잘 듣지 않아요. 그러니까 설명은 들었는데 아무것도 기억이 나지 않고 그걸 내가 할 수 있는 능력이 없어요. 왜냐하면 설명을 안 들었기 때문에. 그러고 나서 설명이 끝나자마자 설명해서 했던 그 얘기를 질문을 합니다. 그래서 <laughs> 학년이 이제 어릴수록 더 심하기는 하죠. 우리 1학년 친구들 제일 많이 하는 거 어떠냐면요. 자, 지금 쉬는 시간이에요. 화장실 갔다 오세요. 라고 딱 말을 하죠. 그러면은 친구들이 한 3명 정도의 친구들이 막 앞으로 뛰어나와서 선생님 화장실 가도 돼요? 라고 물어봐요. 너무나 해맑은 표정으로. <laughs> 네, 들었는데 들은 게 아니에요. 근데 이건 이제 1학년들의 특징이기도 한데요. 학년이 올라가도요. 다른 사람의 말을 귀 기울여 듣지 않고 이 말이 끝나기만을 기다리는 친구들은요, 그 선생님의 설명이 귀에 들어오거나 머리에 남을 리가 없어요. 그리고 친구들이랑 대화가 원활하지가 않아져요. 점점 더 이제 심해지는 친구들이 많은 것 같아서 너무 안타까워서요.
그래서 가정에서도 연습하셨으면 좋겠어요. 연습을 하세요. 네, 우리 아이가 학교 가서 선생님 말씀 집중해서 듣고 친구들이랑 대화 잘하고 기다렸다가 인내심 있게 기다렸다가 자기 순서가 됐을 때 말할 수 있는, 그때가 되면 정말로 진가를 발휘해서 잘 말할 수 있는 친구가 되려면요, 일단은 잘 들어야 되거든요. 집에서도 잘 듣는 습관을 훈련을 시켜주세요. 네, 우리 아이가 말을 꺼내잖아요. 부모님이 대화하고 있는 중에 친구가 말을 꺼내면요, 그래, 왜? 라고 하시면 안 돼요. 그렇게 반응하지 말아주세요. 네. 잠시만 엄마 아빠 지금 대화하는 중이니까 이 이야기 끝나면 너가 이야기해줘. 조금만 기다려줘. 라고 하잖아요. 아이들 기다릴 수 있어요. 근데 얘기 안 하잖아요. 계속 그냥 그래도 되는 줄 알아요. 아이들은요, 가르치는 대로 자라요. 그래서 이런 언어 습관은 특히 타고난다기보다는 계속 습관적으로, 그리고 보고 배운 대로, 그리고 가르침을 받은 대로 형성이 되는 게 언어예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나도 모르게 할 말이 생각나서 불쑥 끼어들 때요, 그 이야기를 경청해주지 마시고요. <laughs> 네, 잠시만 기다려줘 라고 해서요. 진행 중인 대화가 마무리되면 별 얘기 아니었더라도요, 괜찮아요. 별 얘기 아니었다고 해서 이 아이가 말하는 거에 바로 귀를 기울여 주잖아요. 그러면 이 친구는 경청이라는 능력을 키우지 못하게 되는 거예요. 아주 중요한 능력이라고 말씀드렸죠. 이 아이가 경청하는 습관을 가지고 경청이라는 능력을 가질 수 있도록 집에서 훈련을 시켜주시는 거예요. 어려운 일은 아니에요. 그리고 엄마가 모를 수 있어요. 몰라서, 지금까지 몰라서 아, 아이가 이야기하면 잘 들어줘야지 라고 그것만 생각을 하시다 보니까 아이가 부모님의 대화를 끊어버리고 엄마의 흉계, 엄마가 이야기하고 있는 걸 끊고 자기 이야기를 함에도 불구하고 아이의 말을 경청하셨을 거예요. 그런데 이제는 아시니까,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 아시니까요. 지금부터는 아이가 이야기할 때, 네, 잠깐 기다려줘. 엄마 지금 이야기하고 있잖아. 라고 서로 기분 좋게, 그거 가지고 막 혼내지 마시고요. 습관을 잡아가는 과정이니까 기분 좋게 아이한테 기다려줘서 고마워. 무슨 말 하려고 했어? 라고 이렇게 좀 훈훈하게 대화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그렇게 자꾸 습관을 들여주세요. 처음에는 잘 안 돼요. 안 돼서 내가 이제 아이가 말을 시켜도 내가 일단은 내 말을 다 끝내야지 라고 마음을 먹고 있다가도요. 막상 아이가 근데 엄마 이렇게 하잖아요. 그럼 이렇게 되거든요. 근데 이제 이것도 엄마도 좀 약간 명심하고 훈련을 하시면 아이가 정말 매너 있게, 우리 매너 있는 아이들 너무 멋지잖아요. 남자건 여자건 매너 있는 사람. 네, 그런 사람으로 이제 키우기 위해서는요, 다른 사람 말 끝까지 기다려주는 거, 이렇게 부모님이랑 연습하는 게 가장 좋아요.
그러면 아이가 학교에 가서 불쑥불쑥 끼어들고 그래놓고는 선생님이 나한테 조용히 하라고 했어 라고 하면서 선생님을 서운해하고 엄마 마음 복잡하게 하고 선생님한테 점점 서운하면서 선생님 짜증나고 선생님 욕하고 선생님이랑 점점 점점 멀어지고 선생님이랑 사이 안 좋아지면 아시죠? 성적 떨어지는 거. 네, 그냥 그건 당연한 거예요. 그런 일 생기지 않도록, 네, 제발 잘 듣는 능력, 경청은 어떤 미덕 정도가 아니라요, 능력이에요. 그러니까 능력을 키워주세요. 아시겠죠? 네, 잘 듣는 아이로 말 잘하는 건요, <laughs> 언제든 연습할 수 있어요. 저 영상 아마 처음부터 구독하셔서 쭉 지금까지 듣고 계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제가 처음에 얼마나 말을 버벅대고 얼마나 부자연스러웠는지 너무나 잘 아실 거예요. 지금 되게 많이 좋아졌죠. 그쵸? 지금 정말 좋아진 거 저도 느끼거든요. 근데 말은요, 제가 영상 시작한 지 3달 됐어요. 3달 만에 이렇게 발전을 해요. 어른도 발전을 해요. 아이들 말 잘하는 건요, 연습하면 금방 잘 돼요. 이 나이 든 아줌마도 이만큼 발전을 했는데 아이들은요, 얼마나 더 빨리 더 훌륭하게 발전하겠어요. 말 잘하는 건요, 걱정하지 마시고요. 잘 듣는 친구로 일단 잘 들을 수 있는 친구로 만들어주시고, 말하는 건요, 언제든 내가 필요할 때 연습해서 잘할 수 있도록 기회를 잡으시면 됩니다. 하지만 경청은 지금부터 잘 잡아 놓으셔야 학교 생활이 즐겁고 편안하고 선생님께 예쁨 받는 잘 듣는 아이로, 네, 그렇게 잘할 수 있어요. 아이의 편안한 학교 생활, 그리고 이왕이면 담임 선생님께 너무나 사랑받고 선생님이 자랑스러워하시고 또 선생님이 예뻐하시고 정말로 칭찬 많이 하시는 그런 사랑스러운 아이가 됐으면 좋겠어요. 영상 들으시는 모든 어머님들, 사랑하는 자녀들이 그런 아이들로 성장하고 그런 학교 생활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잘 듣는 아이로 꼭 키워주세요. 감사합니다. 도움 되셨으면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아직 구독 전이시면 구독도 해주시고요. 네, 내일 아침 9시 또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좋은 하루 되세요.